네, 김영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참 재미난 게 많아요. 역설도 많고. 사람이 이 어떤 생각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내잖아요. 이제 일종의 변증법적 논리인데 어떤 생각을 통해 가지고 뭘 만들어. 그러면 그 만들어진 걸 가지고 보면 또다시 문제를 발견하죠. 아, 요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수 있는데, 이거 더 좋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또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내고 또 만들어내. 그럼 만들어낼 때마다 문제점을 발견하죠. 그러면서 계속 이제 발전적으로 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수없이 많은 것을 만들어내죠. 요즘 우리가 뭐 잠시도 손에서 놓지 않는 휴대폰. 예? 옛날에 휴대폰 없이도 잘 살았는데 요즘엔 휴대폰 없이 못 살잖아요. <laughs> 휴대폰은 그냥 붙들고 그냥 늘 붙어 다니죠. 붙어 다녀. 어떤 사람하고 소통을 하려면 이게 옛날 같으면 그냥 편지를 보내거나 뭐 며칠씩 걸려가지고 편지 보내거나 속된 말로 뭐 소통 안 되면 뭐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그러고 그냥 넘어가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전화했는데 몇 번만 통화가 이게 전화가 안 받는다 그러면 무슨 일이 있는가 싶어가지고 막 안달하잖아요. 그러니까 휴대폰이 아주, 아주 붙어 살아. 근데 그 휴대폰을 그 사용하는 비율 뭐 이런 것을 또 연구하는 학자들이 참, 참 쓸데없는 것 같은데요. 하도 연구하는 사람이 많아. 그 연구해보니까 보면 뭐 대략 한 30%밖에 사용 못 하더라 이거야. 어마어마하게 첨단 그 기술을 거기다 이제 집어넣어가지고 막 그냥 시제품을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그것을 쓰는, 활용하는 그 비율은 30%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한 70% 정도는 사실은 활용도 못하고 그냥 돈은 다 지불하고 그렇게 산다. 요즘 자동차도 우리가 뭐 다 필수품으로 살잖아요. 자동차도 요즘에 뭐 첨단 기기, 첨단 부품들, 첨단 기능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것도 뭐 따져보면 한 30%밖에 활용 못한다. 대부분 그냥 뭐 기능만 있지, 기능 활용 못한다. 뭐 그래요. 집도 그렇다는 거예요. 집도 이렇게 커다랗게 지어놓고 살잖아요. 근데 활용 범위가 따져보면 뭐 한 30% 정도밖에 활용을 안 하더라. 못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안 하기도 하고. 왜냐면 그 뭐 집이 만약에 뭐 30평이다 그러면, 응? 한 10평 정도 그 범주에서 그냥 살고 평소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 70%는 사실상 그냥 헛거다. <laughs> 옷도 그렇대요. 옷도 우리가 무지무지 많지 않습니까? 뭐 옷이고 신발이고 뭐 무지 많은데 자기가 선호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뭐 한 30%.
먹는 것도 뭐 우리 뭐 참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제 있잖아요. 먹는 것들이. 근데도 따져보니까 그것도 한 30% 이내로 주로 먹더라. 아, 사람들 관계조차도 가령 10명 있다. 지인이 10명 있다 그러면 친하게 좀 이렇게 좀 살갑게 지내고 소통하고 지내는 친구들이 한 30%. 그러니까 한 3명 정도만, 100명이면 한 30명. 어? 우리가 아는 사람 무지무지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 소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그런 거 보면 한 30%밖에 안 되더라. 그러니까 알고 보면 한 70% 정도는 뭐든 별거 아니고 다 그 뭐 과잉이다, 과잉. 예? 그 과잉이고 그 의미가 없는 거다. 뭐 이런 이제 얘기들을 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뭐 철학자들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철학자도 있어요. 근데 저는 거꾸로 보는 거예요. 거꾸로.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러면 이게 거꾸로 허라는 거거든. 이게 도가에서 말하는 허예요. 허. 도가 철학에서는 그러니까 유가는 인이잖아요. 인, 예? 인위. 그러니까 뭔가 자꾸 인위적으로, 인위라는 건 자꾸 만들어낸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만들어내니까 뭐가 있어, 이렇게 땅이 있어. 그러면 자꾸 채우려고 한단 말이야. 이 안에다가 채우려고 하는 게 유가예요. 말하자면 뭔가 생각해갖고 자꾸 채우려단 말이야. 비어 있으니까. 이 쓸모없는 땅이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뭔가 채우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 도가는 여기 있는 것을 가능하면 비워두면 이만큼 공간이 있다고 한다면 허가 있으니까 이게 비어있다는 거잖아. 비어있다는 것은 가능성으로 보는 거예요. 가능성. 그러니까 가능한 비움을 좋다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이만한 땅이 있어? 그러면 한 30%쯤 이렇게 여기다 공간을 이제 집을 지면 이만큼 허가 생기니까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좋다고 보는데, 이제 유가 같은 경우는 자꾸 이만큼 짓고, 이만큼 남겨놔. 허가 부족하잖아. 그러니까 숨쉬기가 어려운 거지. 그러니까 도가는 좀 반대적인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사는 삶이 대체로 30% 쓴다. 어? 그러면 70% 남았잖아. 근데 이것을 나쁘게 볼 게 아니라 오히려 가능성으로 보는 거지. 가능성. 에? 가능성. 언제든지 능력을 확대할 수 있다. 기능을 확대해가지고 잘 쓸 수 있다. 그 가능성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실제로 뭐 철학자들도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철학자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욕망이 너무 지금 과잉이라서 그렇지, 그 욕망을 자꾸 줄여가는, 에? 그러니까 내가 진짜로 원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사회가 자꾸 이제 그것을 원하게 해가지고, 자기 의지와 관계없이 들러 거기 가서 그런 거지. 실제로는 그냥 욕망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이 대중심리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에 딸려간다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 주체성이 정확하게 확실하게 서 있다고 한다면 30% 밖에가 아니라 30, 70%가 남아있다. 내가 지금 기능이 내 몸에 brain이라든가 뭐 몸땡이가 있어. 그러면 실제로 한 30%밖에 못 써. 나는 30%밖에 못 쓸까? 이렇게 한탄할 게 아니라 나는 30%밖에 지금 안 써 있는데 70% 남아있다. 아직. 응? 잠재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무한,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그 무한 힘을 나는 저장하고 있다. 이렇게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있는 존재죠. 그러니까 생각 안 했던 것도 할 수 있고 또 내가 여태까지 해보지 않았던 것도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여기 이제 잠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한다면 약간 여유도 생기고 그리고 삶도 좀 풍요로워지지 않냐. 이것을 부정적으로 볼 게 아니라 오히려 이게 완전히 그냥 upside down, 그냥 weak point를 스트롱 포인트로 완전히 바꿔내는 이런 삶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오늘부터 내 몸 활용법, 예? 남아있는 70%를 어떻게 활용할까? 쉼으로 갈까? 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적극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쉼으로 갈까? 아니면 조금 활용도를 높여가지고 하고 싶은 걸 좀 더 해가지고 좀 더 즐겨볼까? 이런 것도 자기 의지와 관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으로 한번 바꿔보자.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삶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